얼마나 좋을까요? 왜 이렇게 안 떠나, 니네. 대부분 이제 눈팅 하러 들어왔다가 이제 나갈 시간 됐잖아. 재밌냐? 재밌나 보네, 오늘은. 비트 영감은 어디서 받으시나요? 비트 영감? 그냥 뭐 듣고 좋으면 좋은, 아니 그냥 뭐 비트 영감? 모르겠네요. 앨범 커버! 여러분, 앨범 커버는 근데 이제 listening party 그 글에 있잖아요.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아, 이거 끝나고 그냥 제가 그 앨범 커버랑 tracklist를 올리겠습니다. 아, 피처링 라인업. 오케이. 무조건 육덕. 오케이. 피처링 라인업. 피처링 라인업. Let's go. Let's go. 킹사우스지. 광주의 라우드스피커 SGI. More Money New Wave의 공기백, More Money West. 그 다음에 포항 나스키, 방배동 아이엠머니, 울산의 자랑 히라, 그 다음에 이제 방배동 Certified Businessman, 그 다음 니피스키, 뭐 그렇게 있습니다. 몇 트랙이냐고요? 총 22트랙입니다. 1시간 동안은 여러분들의 귀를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네, 방금 말씀드렸다시피, 히라, 니피스키, 나스키, 웨스트, 라우스피커 SGI, 이 친구들은 뉴웨이브가 아닙니다.
섹스도 많이 달라졌어요. 네. 작업할 때 몬스터캔 몇 개 마셨어요? 한 곡마다 제가 봤을 땐 믹스 마스터까지 포함하면 한 20캔 마신 것 같습니다. 녹음할 굉장히 많이 마셨죠. 귀 좀 즐겁게 해줘. 근데 아무튼 뭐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제 여러분들의 손에 모든 게 넘겨졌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그냥 진짜 뭐 많은 아티스트들이 다들 그래요. 여러분 좀 그 앨범을 들을 때 조금 생각하고 들었으면 좋겠다는 게, 아무리 구리든 좋든 모든 아티스트들이 아마 적어도 제 주변에는 아침부터 진짜 눈 뜨는 순간부터 눈 감을 때까지 여러분들에게 그냥 사람들에게 최고의 음악을 들려주고 싶어서 아무도 모르는 것들을 계속 신경 쓰면서 그것 때문에 고민하고 그것 때문에 뭐 거의 미치는 상황까지 가는데, 저도 뭐 그랬고 여러분들도 지금 아티스트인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런 걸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다 응원하고요. 진짜 그걸 잘 싸워서 자기만의 싸움에서 이겨내셨으면 좋겠고, 또 듣는 사람들도 뭐 그걸 좀 조금만 생각하면서 들으면 좀 더 음악에 대한 뭔가 더 리스너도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서 이걸 만들었을까? 어떤 고민을 하면서, 어떤 생각을 하면서, 어떤 상황에 처해져 있을까? 뭐 그런 걸 한번 좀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. 이건 질문이 아니라 그냥 자기는 최근에 마약을 했고, 뭐 어쩌고 저쩌고 적당히 하세요. 제 의견은 이겁니다. 약을 하고 제3의 눈을 이런 거 다 좋은데 뭐냐면 맨정신에서도 항상 똑같아야 됩니다.
그때와 지금. 그러니까 당연히 뭐 더 흥분되고 그럴 수도 있지만 지금에서 또 너무 다르지 않은 모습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냥 미쳐 있습니다. 그냥 그게 그래야 약해도 뭐 똑같은 거니까. 아무튼 무슨 말 하고 있지 지금? 앨범 얘기가 아닌데 이거. 아, 그리고 운동을 많이 하세요, 여러분. 운동 high가 마약 high만큼 좋습니다. 그걸 이렇게 대처할 줄 알아야 됩니다, 여러분. 너무 그것만 의지하면 안 됩니다. 내가 봤을 땐 Free the Beast 4가 좆돼. Free the Beast 4 지금 시작했는데 좆돼. Free the Beast 3는 좆됐어. 그러니까 나쁜 게 아니라 그냥 뭐 이미 지났다 나한테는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<laughs> 허피 음주운전 diss track. 이거는 Free the Beast 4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. 얼마 전에 그런 게 나왔는데.